과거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미래에 대한 호기심은 누구에게나 있겠죠. 어느 날 100년 전 선조들이 사용하던 물건을 만나게 된다면 얼마나 신기할까요? 지금 이분들이 바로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타임캡슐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넣었다 뺐다를 여러 차례 동그란 통 안에 신중하게 물건을 골라넣는데요. 가족이 함께 상의하며 어떤 물건을 넣을지 선택합니다. 이 캡슐들은 1년 뒤에 개봉될 예정인데요. 1년 뒤 나의 모습을 상상해보고 이 물건들도 다시 볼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짜릿합니다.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저희도 급하게 소식 듣고서는 한 건데, 그냥 1년? 저희는 3년, 부부는 3년이고 아이는 1년인데 그 시간 동안 조금 이 약속들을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무언가를 열심히 적는 시민들도 있습니다. 상당히 신중해 보이는데요. 바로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적어보는 시간. 앞으로의 다짐과 바람 등을 적어내려가는데요. 새봄 새학기를 맞아서인지 새로운 각오로 함께하는 시민들이 무척 많더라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저도 빠질 수 없습니다. 올해는 더욱 열정적으로 부지런히 살 것을 다짐해봤는데요. 이렇게 인증도장까지 받으니까 약속을 <laughs> 꼭 지켜야 할 것 같았어요. 약속도 적고 타임캡슐도 묻고 이곳저곳 시흥 갯골 생태공원이 북적북적한데요. 싱그러운 봄내음을 따라 500여 명의 시민들이 축제를 즐기는 모습입니다. 현재를 돌아보고 희망찬 미래를 계획해보는 시간. 바로 시흥시가 마련한 시흥 100주년 타임캡슐 매설 기념식이 열렸기 때문인데요.
오늘 타임캡슐에는 시흥의 현재와 과거 그리고 미래의 염원을 담는 그런 기념식이기 때문에요. 오늘 이 기념식 시민의 힘을 모으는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모아진 힘들이 새로운 미래 100년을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될 거라는 취지에서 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모든 시흥 시민들의 축제인 만큼 많은 공연들도 마련됐습니다. 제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은 이것은 화려한 몸놀림을 따라 뻗어나가는 선, 다양한 도약과 움직임이 멋진 작품으로 탄생합니다. 바로 그래피티 공연인데요. 그래피티 작품만 봤지 이런 퍼포먼스는 처음 보거든요. 정말 박진감 넘치고 신나더라고요. 약속의 언덕에 아름다운 하모니가 울려 퍼집니다. 뜻깊은 행사에 시흥 어울림 합창단도 함께했는데요. 오늘 같은 날 합창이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개개인이 내는 최상의 소리가 합해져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것처럼 캡슐과 서약서에 담은 각자의 희망이 모여 살기 좋은 사회가 만들어지겠죠?
어느 도시보다 멋지고 발전돼 있으리라 믿는단다.
미래로 보내는 편지를 낭독하는 어린이, 공모를 통해 최종 수상자로 선정이 됐는데요.
너희들도 살면서 지금 생활에 충실하고 잘 살길 바란다.
미래의 나와 당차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멋지더라고요.
2013년 9월 15일 김유빈.
이 어린이들이 자라 시흥, 나아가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쓰겠죠? 시흥시의 밝은 미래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공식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도 불구하시고 많은 시민님들을 모시고 시흥 100년 타임캡슐 매설 기념식을
시흥의 100년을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100년을 설계하는 자리, 많은 내외빈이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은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요. 정말 온 시민의 축제라는 말이 실감이 나더라고요. 행사장의 열기는 점점 뜨거워지고 흥겨운 사물놀이에 맞춰 어디론가 이동을 하는데요. 어깨춤을 들썩이며 도착한 곳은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타임캡슐 봉인식이 열리는 곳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100년 뒤 후손들은 어떻게 기억할까요?
시흥 100년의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타임캡슐이 있습니다.
아, 타임캡슐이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타임캡슐 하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땅속으로 묻어야 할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과거와 현재, 미래가 맞닿아 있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땅속으로 사라져가는 현재의 모습에서 묘한 감정들이 솟아납니다. 100년 동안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며 시민이 행복한 도시, 시민이 주인이 되는 도시로 성장해온 시흥시. 앞으로는 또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 캡슐은 이곳 시간의 언덕에 매립돼 100년 뒤죠. 2114년 3월 1일에 개봉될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캡슐 안의 물건들은 잘 보존 처리돼 안전하게 보관된다고 하네요.
어린이들은 어린이들 앞에 서시고, 자, 그리고 우리 현수막을 잡고 있는 두 진행원도 얼굴 나와야 돼.
전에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오늘 처음 해봤어요. 손녀딸이 있어갖고 얘 보여주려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앞에 봐요.
애기도 좋아하고.
두 사람도 얼굴 앞에 봐.
그 다음에 꼭 또 가야 되겠어요.
앞에 봐, 앞에. 예.
신기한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근데 100년이나 제가 죽을지 안 죽을지 잘 모르겠지만 살았다면 꼭 보고 싶어요.
타임캡슐이 묻힌 시간의 언덕, 그 위에 온 시민이 함께 희망의 씨앗을 뿌립니다. 꾹꾹 눌러 심기도 하고 즐거운 체험에 모두들 신이 난 모습입니다. 이 씨앗이 자라 싹이 트고 꽃이 피고 아름다운 공원을 이루게 되겠죠? 시민들이 함께 참여해 만든 공간이어서 더욱 뜻깊은 시간인 것 같아요. 저도 꼭 한번 다시 찾아오고 싶습니다. 다시금 한자리에 모인 시민들, 행사장에서 미리 풍선에 적어놓은 소원을 날려보는 순서입니다. 꿈과 희망을 적은 메시지가 가득한데요. 가족의 건강, 사업 성공, 취업, 결혼 등 시흥 시민들의 염원을 담은 풍선이 하늘 높이 떠오릅니다. 풍선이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눈을 떼지 못했는데요. 이 순간의 다짐, 감동, 추억이 오랫도록 기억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시흥이 딱 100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참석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시흥시는 우리 오늘 심은 100년 나무처럼, 100년 나무는 저희가 회화나무로 심었는데 회화나무는 예로부터 훌륭한 인재의 탄생을 기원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흥의 아이들이 세계 곳곳에 빛나는 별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시흥시는 모든 뒷바라지를 할 수 있도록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흥의 지난 100년을 돌아보며 희망찬 100년을 계획해본 시간. 많은 시민들의 기대와 염원이 담긴 타임캡슐에는 희망의 싹이 움트는 것 같았는데요. 100년 뒤 후손들은 깜짝 선물을 보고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과거와 현재, 미래가 공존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